오사카를 멀리에 나가서 멀리에 나가서 <laughs> 이세, 이세까지 와버렸습니다. 이세, 목적지는 이세 말고 미에현 어느 동네인데 여기서 아직 한 시간 정도 가야 되나? 상담이 있다 해서 오늘 스파 시설 경험하러 갑니다. 거기서 어떤 상담인지는 가봐야 알고, 가기 전에 이세, 이세진구, 이세진구는 이 주변에 이세진구가 몇 군데 있는데 내군하고 외군 이래서 관광지예요. 여기. 어, 나니 요코초였는가?何やったっけ?何横丁やったっけ?おかげ横丁。おかげさまでっていう色が있어요. 덕분에 잘 된 겁니다. 고맙습니다 하는 오카게사마데のおかげ요코초라고 해서, 막 요코초는 친근한 동네 그런 이미지. 이 주변에 그런 곳이 있고, 전에 제, 내가 그 고속도로 아이씨에서 아까 후쿠모치 진짜 맛있다 한 에, 여기가 본점이 있는 자리입니다. 이 근처에. 라고 기억을 하는데 있는지 없는지 <laughs> 가보겠습니다. 한번. 네. 아, 그래서 이 주변에서 그 점심 먹고 가자. 응? 今腹減ってるから何見てもうまいねこれ。 아, 미에현, 미에현 토바 이쪽은 もともと 그거다. 신주, 진주. 하얀 거 있지. 그 조개에서 나오는 거, 펄. 그게 유명한 거야. 산지야, 산지 원래. 어, 액세서리 이런 것도 많아 아마. 와, 나는 너무 오랜만에 와서 여기 귀엽다. 기억이 없네. 아, 미키모토. 미키모토 신주めっちゃ有名やんな。ミキモト真珠 이거 메카 아주 유명해. 파르 메카. これなんや？おもちゃ。これ知ってる？これなんかあれちゃん。カタカタカタカタ。 좀 하나는 만질 수 있게 해줘. これあれやな。 남애들이 好きな 아저씨 아니면 남애들이 好きな ボルトで만든 거.
어,
これ知ってる？これこれだるま落としっていうのし알아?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
옆에 이렇게?
옆에서 때리는 때, 때리고 빼, 빼가는 거야. 그래서 이게 남으면 돼.
어, 방석배기 같은 거네.
방석 빼기 그런 거. 어, 그렇지.
와, 여기 관광지 같은데 약간 다른 것은 외국인들이 별로 많지는 않아.
어, 네.
일본인이 많아.
그래.
어, 다른 관광지는 꽉 차 있지 않아? 외국인으로.
네.
えーっと、ええ匂いはいっぱいしてます。わあ、突破。松阪牛炙り、비싸다。 <laughs> 관장, 관광지 가격. さっき食べようか、さっきのとこで。
うん。
オッケー。わあ。いろんなね、일반집이 하나만 있네. 대단하다, 이거. 좋긴 좋은데, 이, 이 사람 입장에서는 불편한가? 너무. 여기 가게 자체가 이쁘네. 뭐 天井も高いし. 어, 어, 아, 急に 갑자기 오늘 추워. 그거 지금 비지엠가 한국에서 말하면 판소리 같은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그 익숙이 되니까 이곳은 이곳대로 또 뭐라 할까? 조금 안착이 조용하다.
음.
한국에서 말하는 판소리 같은 거다. 그 日本語でなんて言うんやろ。煮麺はそうめんの따뜻한 거야, 기본적으로. 그래서 면 자체는 그 일단 소면인데 그 집마다 소면 사이즈가 다르다든가 산지가 다르다든가 그런 차이는 있어. 그래서 따뜻한 소멘 자체를 煮麺이라고 일본에서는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소멘하고 우동 사이에 한다 세멘조, 그게 중간 사이즈인데 히야무기라고도 한다. 그 중간 면을 소, 우동, 소멘 가운데 히야무기. 근데 한다 소멘 자체는 이런 히야무기에 비슷하고 사이즈가 이보노이토, 미와 소멘 이런, 이런 것이 유명해. 이보노이토가 효고켄, 미와 소멘가 마 나라関西 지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間違えてたらごめんなさい。 <laughs> 煮麺をあのお店であんまり見ないよね。家ではたまにね、お出汁が残ってたり、そうめん残った時にするけど。でもなんかあの出汁の匂いとこの木の、木の匂いとこの木漏れ日みたいな光がち、ちょっとホッとすんな今。後ろ綺麗にあれ。
おっさんの観光客すごいね。おっさんばっかりの観光客。さっきもドライブインでおっさんばっかりやったし。그러니까 여기 그 나중에 또 말할 수 있는데 일본 신사의 근본이라 할까 본고지라 할까 그런 위치니까 그 유명한 회사들이 임원 데리고 온다던가 뭐 그런 경우도 많아요. 後ろ来てんねん。 <laughs> 持ってきはると思う。美味しそうです。わ、美味しいわ。身にしみる。 스며든다. 다시인데 소고기 들어가니까 그 기름, 기름으로 맛이 있게 되고 있어. 니쿠우동하고 똑같은 거. うまい。 아, 麺もちょっと太めやな。なんか <clears throat> 顎がここの顎の収まりが悪い。こう。ごちそうさんでした。보니까 이세 소멘라고 있네. 이세 소멘라고 쓰고 있었다. 어. 浪曲。だから아까 내가 판소리 같은 거 막 일시浪曲야. 그 말을 몰랐지 내가 단어를 쓰고 있잖아 제목으로浪曲茶屋라고. <laughs> あそこで漫画してんねん浪曲の。 어, 만화를 판소리를 만화로 한다 그런 이미지. 어. 오늘 바람이 세다. 와, 오늘 기온보다 그 바람이 세가지고 약간 추워. おかげ横丁由来やって。伊勢はにせんねん以上にわたって日本一の神様の膝元です。膝元는 바로 뭐 여기 이 부분을 말하, 말하니까 바로 근처에 있다는 거지. 말했지 에도時代日本人の多くがお参りしました。 그래서 번화가가 되었다 옛날에. 그런 동네입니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을 거야. 네? 어디? 이거 하, 아, 보여주, 보여드릴까 하나? 이, 一回何発あるんすか?
あ、よん発です。
よん発。
はい。
これってあれみんなあれやね、最後までガーッともうね、玉込めんの。
あ、まずレバー引いてくださいね。はい、それで OK です。
詰め、詰めなあかんねんね。
そうそう、詰めてから、前の列の一番上に乗っかってるラムネ。
<laughs> 아, 아따따けどな. 아, 目が悪いから。もうちょっと下やったな。下狙ってんねんけど、上行ったな。ここ、なんぼ引っ張っても玉がけえへんもん。ここ引っ張っとってんから。 <laughs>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그런 거 진짜 오랜만에 했다. 너무 오랜만에 했어. びっくりした。レバーがいけへんから。うわこれ知ってる？赤目って。해초야, 해초. 있어. 해초류 안에서 아카모쿠라고. 뭔가 조금씩 먹을 수 있어서 좋네, 이런 것도. 저 약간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좋지 않아. 하나씩 먹고 조금씩 먹을 수 있어서 좋네요. 가격은 no comment. 비싸다라고는 말 못해 이제. 소금이네, 소금. 모리지오노作り方. 아, 모리지오나. 모리지오 알지? 오하라이 할 때, 할 때 쓰는 거. 이렇게 삼각형으로 쌓아 올리는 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기도, 기도라 할까, 뭐, 뭐, 부, 부적 같은 거. 우와. これ見て。おもろい。これ。これ。 아, 나이키에도 있나. 양말에 크록스. 이게 최고야. 후로시키야 나. 후로시키는 음, 보자기, 풀 수 있는 보자기라고 생각을 하면 돼. 이렇게 주머니로 되는데 후로시키로서 일본 사람들은 그냥 있지 묶어서 한다. 익숙이 되면 그게 더 편하, 편하고 고급스럽게 보인다고. 이거 회전시계라고 하나? 내가 옛날에 진짜 좋은 거 하나 집에 있었는데 백몇 년 전에 거. 내가 이게 한 나머지 한 이, 삼 년 되면 백 년이었어. 쓰고 있는 날짜가. 그래서 내가 그 백 년이 되면 간정해 보려고 이렇게 하다가 떨구고 박살 나버렸다. <laughs> 너무 아쉽지 그게. 매 뭔가 프랑스식이었어. 아무도 모르게 말살을 해버렸다. 이세에비 시루高いな。せんろっぴゃくえんは。 가격은 no comment. 비싸다라고는 말 못해 이제. 뭐 이거 지금도 은행 운용을 하나? 히야쿠고 긴코 은행인데 지금도 운용을 할까? 하, 하, 하고 있다. 하고 있다. 세븐긴코, 히야쿠고 긴코 하지 하고 일단 남겨놓았네. 와, 이거 처음 봤다 나는. 세븐긴코하고 뭐, 아, 안에 있네 매장이 또 사람이 있다 여기. 훌륭하네. 히야쿠고 긴코라고 일본에 그 옛날 은행에서 백다섯 개라고 쓰고 있잖아. 어, 주긴, 다이주긴코든가 있어.
第七十五銀行든가 그 중에 하나인 것 같던데, 이렇게 백오銀行 이런 훌륭하게 이렇게 본 거 처음이다. 오사카 주오쿠에 가면 가끔씩 이런 이름 지, 지어 있는 게 있어. 시점이 오래된 거지. 여기 설명이 있을 거야 아마. 아, 없다. <laughs> 이발소야. 보라, 이발소. 부엉이 이쁘지? 와, すごいなこれな。これ、これまた面白いね。사진 진짜 이거. 우와, 너무 이쁘다 사진. 사람이 지나가도 이뻐 그냥. 보라, 화면이 너무 이쁘다.
잘 나오네.
그래서 강아지 오케이. 와, 외국인으로 보차지 않는 <laughs> 뭐, 뭐라 할까, 드물다 이제 이런 관광지가. 栗ぜんざいコーヒー。ほら、あー、庭もあって良さそうやな。栗ぜんざい。じゃけど赤福行くからちょっと我慢しようか。栗きんとん美味しいで。パン。いや、これも大福みかんうまそうや。和菓子당이 싹 올라가지 않고 케이크보다 좋아 몸에. 음. 아, 아, 並んでるわ。並もうか。これどっちがどっちなん？こっちぜんざいで、こっちなんや。お土産、お召し上がり、店。아니, 그냥 먹을 수 있어, 안에서. 어, 좋아하는 아까, 아까 후쿠모치 본점에서 각 한 곳이라 아마 fresh한, fresh한 거야, 아마 이거. 어느 정도 fresh한 건지 한번 비교를 해보자. 후, フレッシュさが違うかな? 음. 음. 엄청 fresh한 気はする。松田聖子のフレッシュ、フレッシュ、フレッシュしてる？
いやいやいや、あかんあかん。
<laughs> うまいわ。パセ당도가 뭐, 뭐なんていうかな。優しい。부드럽고 약 가벼운 거. 도시락 하나 정도 먹을 수 있어. 여섯 개 정도는. 그 케이스로 가져가는 게 싸다. 근데 여기서 지금 각 한 곳이니까 fresh하지 않아. 그래서 지금은 없지만 여름에 오면 여기서 한정판으로 이 본점에서만 먹을 수 있는 곳이 팥빙수로 예, 이게 들어갔어. 거기에. 어, 나도 딱 한 번밖에 안 먹어봤지. 이제 여태까지. 여름에 올 기회가 많지 않거든. 맞다. ちょっと京都とかと違っていい雰囲気やな。あ、そうや。よう考えたら伊勢は伊勢うどんって有名やってん。今思い出したわ。忘れてた。今思い出したね。めでさんじゅうさん銀行。うん。ね。マレッチ。
여, 여기는 삼십삼 은행. 흔적이지, 이제. 그래서 이, 이런 옛날에 이런 상태로 몇 은행들이 몇 있었, 있었던 거지. <clears throat> 왜냐면 여기 전국에서 많이 오니까. 니혼슈가 종류가 너무 많다. 다백이야, 다. 그냥 그 막걸리. 아유요 시오야키라고. 생선구이. 어, 여기 일본 사람들만 오는 관광지 같다. <laughs> 우이로, 우이로는 알아? 요강하고 다르다, 우이로는 좀. 근데 비슷한 건데 유명한 것은 나고야 지방. 마츠자카규가 유명한 것은 유명한 건데 일단 고베규에서 분파한 거니까. 음, 이세우동. 와, 데카 피레네, 피레니즈. 데카 카와이네, 후카후카에. 와, 데카 요제프. <laughs> でっかいな。めったに見えひんから。セントバーナードめったに見えひんもんね。これ美味しいよね、普通ハニーポテト。
이건 어디 가나 다 맛있겠어.
<laughs> こんなとこにもあんねんな、スタバ。サンマ寿司やで珍しいな。
어,
삼치, 꼰치, 콘치寿司。 고등어는 아는데 산마寿司はあんまり見えひんな。 여기 뭐야? 스누피 하우스. 스누피 전문. 이것은 일십팽이 옛날에 많이 했다 이거. 줄 묶고 이, 이렇게 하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지 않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뭔가, 응? 반대로 감은 것 같다. 와, 이제 기억도 이제 노화가 되고 있어. 근데 이렇게 해서 손으로 이렇게 하거나 하고 있었어. ごっつい立派なお土産屋さんやな、ここ。儲かってんやろな。 <laughs> なるほど。玄関まで行こう。어, 여기 촬영 많이 나오는 데야. 입구 입구. 이게 이세신궁. 오늘 안 들어가지만 풍경이 뭔가 약간 품위가 있다 할까? 쭉 생기는 느낌이다. 다른 진자하고 조금 급이 다른 것 같아. 신사 오야분입니다, 여기. 그래서 오야분이란 말은 좀 아닌데 뭐 일단 본부 같은 거. 네, 또 하나 한 군데 있어요. 시마네노 구글상 시마네. 아, 이즈모 타이샤야. 시마네 이즈모 타이샤라고 또 있어. 진짜 유명한 곳은. 그것은 일 년에 한 번 일본의 망사신들이 모임을 한대. 거기서. 이 두 군데가 제일 유명하다고 하면 제일 유명해. 여기는 너무 넓고 천천히 가면 하루 종일 있어도 못 다니다 하니까 다음에 오겠습니다. 에비센베 우뜨리양 뭐. これは何枚入りなわけ？あ、これがきゅうまい入り。
こっちがじゅうにまい入りです。
이세시 오면 곧 가야 되는 거. 아까 후쿠모치는 일단 유명하고 또 하나 이세에비의 에, 센베 과자 이게 음, 맛있고 또 하나 이세 우동 이 세 가지 정도. これ焼きうどんって結構美味しいねんで。焼き方に問題があるけど、これは그居酒屋말고焼きうどん진짜 굽는 방법에 따라서 많이 달라져. 또 하나焼きうどんでカレー焼きうどん 이것도 굽는 방법에 하고
카레 야키우동은 처음 들어보네.
너무 맛있어. 야키 카레 우동 메뉴로서 하는 거 아니고 우리가 가끔씩 있지. 카레 약간 남았다, 우동 있다 그때 하니까 어렵지 사실상. 전복은 한국이 싸다. 일본은 비싸. 어, 유통 보면 한국에서 많이 들어오고 있다. 왜냐면 양식을 하지 않아. 한국에서 잘해. 전복 양식을 잘하고 있어. 일본에서 좀 괜찮다 가격도 착하고 해서 보니까 대부분 한국산이야. 뭐라고?
はい、あったかいのでよかったですか。
はい。
はい。
아, 아마자케 리뷰.
예, 뭔가 말.
아마자케네. 어, 단술이, 단술이 더 맛있어요. 식혜가. <laughs> 근데 일단 뭐 추울 때 뭐 이런 사케집에서 어 이렇게 제공을 싸게 해주면 뭔가 따뜻해지고 분위기 좋아. 집마다 다르니까 술 향기가 아주 진하다. 저번에 니시노미야에서 먹은 것보다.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はい、ありがとう。 지금부터 찾아가는데 두 개를 샀어요. 하나는 일본식 막걸리 니고리자케, 또 하나는 가라쿠치 세슈. 그래서 우리는 가라쿠치를 먹고 선물로 어, 니고리자케 막걸리를 주고 어, 막걸리를 먹고 싶다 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laughs>
特大だと一番お得で、こちら溢れるほどパンパンに入れてます。で、大でにじゅうななこ、中入れてます。
쿠리, 빵 좋아하지?
まだまだ入れますね。特大ですね。特大が一番お得で、よんじゅっこ近くですね。プラスおまけも入れさせてもらってます。さらにかけの分からおまけしてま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どうも。
これあれやん、ちょうどこう酒飲む時にええやん。ほんまはすこ栗にウイスキーがええねんな、ほんまはな。맞아、日本酒보다。まあええわ。我慢するわ。 <laughs> 이세 구경 마치고 에, 현지로 출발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 시간. 안녕하십니까. 오사카 부동산 사장 오카입니다. 어, 어제부터 미에현 가시코지마 근교라 할까? 별장 단지에 오고 있어요. 예, 그래서 입구에 이런 그네가 있습니다. 한번 타볼게. 우와, <laughs> 좋다. 승차감 아주 좋아. 너 타보라 이거. 이야, 신난다 이거. <laughs> 너무 좋아 이거. <laughs> 한번 타봐.